안녕하십니까. 상식고 이쌤입니다. 정부는 2020년 7월 10일 주택시장 안정 보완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그 내용을 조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내 집 마련을 위한 청약 제도가 개선됩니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 확대됩니다. 무주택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을 지원하기 위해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의 대상주택 범위와 공급 비율을 확대합니다. 적용 대상은 국민주택뿐만이 아니라 민영주택에도 도입이 됩니다. 공급 비율은 국민주택도 20에서 25%까지 확대하고 85제곱미터 이하 민영주택 중 공공택지는 분양 물량의 15%, 민간택지는 7%를 배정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 확대안입니다. 국민주택부는 종전에는 20%였으나 25%로 확대가 되고 민영주택은 특별공급이 없었으나 공공택지 15%, 민간택지 7%로 확대합니다. 소득 기준입니다. 국민주택은 도시근로자 월 평균 소득 100%를 유지하되 민영주택은 도시근로자 월 평균 소득 130% 이하까지 확대합니다. 도시근로자 월 평균 소득 130%는 2인 가구 기준 569만 원, 3인 가구 기준 731만 원, 4인 가구 기준 809만 원입니다. 적용 시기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 후에 즉시 시행됩니다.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신혼부부의 소득 기준이 완화됩니다. 공공분양 소득 요건은 분양가 6억 원 이상 신혼희망타운에 대해서는 도시근로자 월 평균 소득 130%, 맞벌이는 140%까지 확대됩니다. 분양가 6억 원 이상 민영주택에 대해서는 최대 130%, 맞벌이는 140%까지 소득 기준이 완화됩니다. 민영주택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요건 완화 내용입니다. 분양가가 6억에서 9억일 경우 일반은 120%, 맞벌이는 130%, 생애 최초 주택을 구입할 경우에는 130%, 맞벌이는 140%로 요건이 완화됩니다. 적용 시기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 후 즉시 시행됩니다. 주택 구입 부담이 경감됩니다. 생애 최초 주택에 대해서는 취득세가 감면됩니다. 현재 신혼부부에 대해서만 허용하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취득세 감면 혜택을 연령, 혼인 여부와 관계없이 확대 적용합니다. 1억 5천만 원 이하 100% 감면, 1억 5천 초과 3억 원 이하 수도권은 4억 원 이하일 경우 50% 감면합니다. 다주택자 단기 거래에 대한 부동산 세제가 강화됩니다. 다주택자 대상 종부세 중과세율이 인상됩니다. 개인일 경우 3주택 이상 및 조정 대상 지역의 2주택에 대해서 과세 표준 구간별로 1.2%에서 6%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종부세 세율 인상안입니다. 3주택 이상 및 조정 대상 지역의 2주택일 경우 1.2%에서 6%까지 종부세 세율이 인상됩니다. 다주택 보유 법인에 대해 중과 최고 세율인 6%를 적용합니다. 법인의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에 대해서는 기본공제 6억과 세부담 상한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양도소득세입니다. 매물 유도를 위해 내년 종부세 부과일까지 시행 유예합니다. 단기 양도 차익을 환수합니다. 2년 미만인 단기 보유주택에 대해 양도소득세율을 인상합니다. 1년 미만은 40%에서 70%로 2년 미만은 기본세율을 60%로 인상합니다. 다주택자 중과세율을 인상합니다. 규제지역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세율을 인상합니다. 양도소득세 세율 인상안입니다. 보유기간 1년 미만일 경우 70%, 2년 미만일 경우 60% 세율이 인상됩니다. 다주택자 법인 등에 대한 취득세율이 인상됩니다. 2주택일 경우 8%, 3주택 이상 법인은 12% 인상됩니다. 법인 전환 시 취득세 감면 제한을 합니다. 개인에서 법인으로 전환을 통한 세부담 회피를 방지하기 위해 부동산 매매 임대업 법인은 현물 출자에 따른 취득세 감면 혜택을 배제합니다. 취득세율 인상안입니다. 개인일 경우 2주택 8%, 개인 3주택 이상 법인일 경우 12%로 취득세율이 인상됩니다. 재산세입니다. 다주택자 보유세가 인상됩니다. 부동산 신탁 시 종부세, 재산세 등 보유세 납세자를 수탁자에서 원소유자로 변경됩니다. 다주택자들이 주택을 신탁할 경우 수탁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어 종부세 부담이 완화되는 점을 활용하는 문제를 방지합니다. 사전 청약제 물량이 9,000호에서 3만 호 이상으로 추가 확대를 추진합니다. 수도권 30만 호 이전부터 추진되던 공공택지에도 사전 청약제를 적용하여 2021년 사전 청약 물량을 3만 호 이상으로 확대 추진합니다. 주거복지 로드맵 수도권 30만 호 등에 반영된 수도권 공공택지에서 2020년 이후 공급할 아파트 물량은 총 77만 호입니다. 청년 전월세 자금을 지원합니다. 청년 신혼부부 전용 금융지원 및 중소기업 취업청년 전세자금 대출 등을 지원 중인데요. 앞으로는 청년 주거 안정을 위해 금리 인하 및 지원 한도 확대 등을 추진합니다.
일반 버팀목 전세 금리를 인하합니다. 현행 연소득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 구간별로 2.1%에서 2.7%까지의 금리를 연소득 구간별 1.8%에서 2.4%까지 금리를 인하합니다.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 금리 인하 및 지원이 확대됩니다. 현행 만 25세 미만 단독 세대주일 경우 보증금 5천만 원 이하, 대출 한도는 3,500만 원, 금리는 1.2에서 1.8%였으나 앞으로는 보증금은 7천만 원 이하 주택까지 확대가 되고 대출 한도도 5천만 원까지 확대가 됩니다. 만 34세 이하의 청년은 현행 보증금 7천만 원 이하, 대출 한도는 5천만 원, 금리는 1.8%에서 2.4%였으나 앞으로는 보증금 1억 원 이하 주택까지 확대되며 대출 한도는 7천만 원까지 확대됩니다. 금리는 1.5에서 2.1%까지 인하됩니다. 주거안정 청년 보증부 월세 대출 금리도 인하됩니다. 주거안정 월세 대출이 현행 일반형은 2.5%에서 2%로 우대형은 1.5%에서 1%로 금리가 인하됩니다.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도 현행 연소득 2천만 원 이하일 경우 보증금 1.8%, 월세는 1.5%의 금리에서 보증금 1.3%, 월세는 1%로 금리가 인하됩니다. 실수요자를 위한 주택 공급이 확대됩니다. 주거복지 로드맵 수도권 30만 호 등에 반영된 수도권 공공택지에서 2020년 이후 총 77만 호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특히 3기 신도시 5곳을 포함하여 수도권 인근의 주요 입지에 공공주택 등 30만 호 공급 계획을 수립하고 2024년부터 입주를 추진합니다. 용산 정비창 등 신규 부지를 확보하고 정비사업 활성화 등을 통한 공급으로 2023년 이후에는 수도권 연평균 25만 호 이상을 공급 추진합니다. 단기 임대 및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 임대가 폐지됩니다. 현행 임대 의무기간 등 공적 규제 및 지원 정도에 따라서 단기, 장기 일반 공공지원 유형으로 등록이 가능했는데요. 앞으로는 단기 임대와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 임대는 폐지됩니다. 단기 임대는 신규 등록을 폐지하고 신규 등록 효과와 유사한 단기 임대의 장기 임대 전환은 불허합니다. 장기 임대는 신규 등록을 원칙적으로 허용하되 장기 일반 유형 중 주택시장 과열 요인이 될 수 있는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 임대는 폐지됩니다.
등록 임대주택 유형별 신규 등록 가능 여부 현황입니다. 앞으로 4년 단기 임대는 폐지됩니다. 8년 장기 임대만 허용합니다. 적용 시기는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개정 후에 즉시 시행됩니다. 2020년 7월 11일 이후 폐지되는 유형으로 신규 등록하거나 단기를 장기 임대로 전환 시에는 세제 혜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신규 등록 임대주택 최소 임대 의무기간이 연장됩니다. 현행 장기 일반 및 공공지원형의 최소 임대 의무기간은 8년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임대 의무기간을 8년에서 10년 이상으로 연장합니다. 적용 시기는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개정 후에 즉시 시행됩니다. 등록 임대사업자 임대보증금 보증 가입이 의무화됩니다. 현재는 임차인의 임대보증금 미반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일부 유형에 한해서 임대보증금 보증 가입 의무를 적용 중인데요. 앞으로는 모든 등록 임대주택 유형에 대해서 임대보증금 보증 가입 의무가 적용됩니다. 적용 시기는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개정 후에 즉시 시행됩니다. 기존 등록 임대주택 관련 제도가 개선됩니다. 최소 임대 의무기간 종료 시 자동으로 등록이 말소됩니다. 현행 기존 등록 임대주택은 임대 의무기간 상한이 없어서 임대사업자 희망 시 영구적 등록 지위가 유지되고 세제 혜택까지 부여했는데요. 앞으로는 향후 폐지되는 단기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 임대 유형은 최소 임대 의무기간 경과 시 자동으로 등록이 말소됩니다. 기등록주택은 등록 말소 시점까지의 세제 혜택에 대해서 유지됩니다. 적용 시기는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개정 후에 즉시 시행됩니다. 등록 임대사업자 자발적 등록 말소 기회를 부여합니다. 자발적 등록 말소는 등록 후에 일정 기간 이내에만 말소 가능했으며 그 이후 최소 의무기간 준수 위반 시에는 과태료를 부과했는데요. 앞으로는 향후 폐지되는 단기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임대 유형에 한해서 적법 사업자는 희망시에 자진 말소를 허용합니다. 기등록주택은 등록 말소 시점까지의 세제 혜택에 대해 유지됩니다. 적용 시기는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개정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다음은 금융부분 행정지도사항입니다. 규제지역 지정 변경 시 잔금 대출 규제 경과조치 보완입니다. 앞으로는 규제지역 지정 변경 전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된 사업장의 무주택자 및 처분 조건부 1주택자 잔금 대출에 대해서는 경과조치를 적용합니다. 일반적인 대출 규제 변경 시 경과조치와 동일하게 조정이 되고 다주택자는 규제지역 지정 변경 전까지 대출받은 범위 내에서만 잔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적용 시기는 2020년 7월 13일부터 시행됩니다. 서민 실수요자 소득 기준이 완화됩니다. 현행 서민 실수요자에 해당될 경우 규제지역 우대를 받았는데요. 서민 실수요자 소득 기준을 완화하여 우대 대상을 확대합니다. 적용 시기는 2020년 7월 13일부터 시행됩니다. 서민 실수요자 기준입니다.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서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 원 이하, 생애 최초 구입자는 8천만 원 이하, 조정 대상지역 소득은 부부 합산 연소득 6천만 원 이하, 생애 최초 구입자는 7천만 원 이하였으나 앞으로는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지역 등 소득이 부부 합산 연소득 8천만 원 이하, 생애 최초 구입자는 9천만 원 이하로 서민 실수요자 기준이 확대됩니다. 지금까지 주택시장 안정 보완 대책에 대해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부동산 대책이 벌써 22번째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